네 번째 지역 첫 번째 미션 들어갑니다. 이삿짐 센터 직원들이 뭔가를 옮기고 있는데 새로 지금 아예 처음 보는 경비원 타입이죠. 우선은 여기 서류 가방 있고 빨간색 열쇠를 가지고 이 문을 열어야지만 나갈 수 있어요. 서류 가방 이쪽에 있고, 그리고 지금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경비원 타입이 여기도 있죠. 우선 갈 수 있는 길은 여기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가볼게요. 얘네는 꺾어요. 이렇게 patrol을 도는 애들인가봐요. 사각형 지역을 patrol을 도는 애들이네. 자, 여기까지 왔는데 제가 여기서 한 칸을 가면 얘가 이쪽으로 한 칸이 올 거 아니에요? 그러므로 우선 여기 숨어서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빨리 먹어주고, 어찌됐든 간에 여기도 위험하죠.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들어가지고, 아니야. <laughs> 자, 먹어주고 통과. 우선 여기서는 처음 보는 경비원 타입을 알았다는 거에 의의를 두고 두 번째 미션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군인들인가봐요. 일로 가면 얘가 이렇게 오겠죠? 칸수가 짧기 때문에 어떻게 하든 위험해요. 그러니까 여기다 던져서 이쪽으로 시선을 빼주고, 오, 다시 돌아오네 얘는 또. 오케이. 서류 가방 먹고 통과. 얘네들은 돌을 던져가지고 보낸 다음에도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요. 훈련을 잘 받은 군인들이라는 뜻인가? 세 번째 미션 들어왔습니다. 얘네도 뭐 총은 맞겠죠? 얘 서류 가방이 지금 없잖아요. 그러면은 모두 다 죽이거나 안 죽이는 미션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우선 여기서 얘네들을 죽이는 건 맞는 선택인 것 같고, 이렇게 먹어주고, 이게 숨는 걸 이용을 해서 지금 타이밍에 이렇게 세 명이 다 보이는구나. 애매한데? 예, 어쩔 수 없다. 한 명이 남긴 했지만 역시 모두 죽이는 거 아니면 아예 안 죽이는 거 있었어요. 네 번째 미션. 이제 개도 있네? 느낌이 개는 멀리 있어도 걸릴 것 같은데? 그렇지. 사람한테 직접적으로 잡히지 않으면 되기 때문에 큰일 났네. 오케이, 오케이. 뭔지 알겠어요. 날 쫓아오는 건가? 여기서 이렇게 간 다음에 이렇게 가면 빵빵. 오케이. 개는 멀리서도 보고 절 쫓아옵니다. 아, 개를 죽이지 않는 미션이 있었네 또. 자, 다섯 번째 미션.
오케이, 맨날 patrol을 도는 이 친구가 나랑, 그리고 뼈다귀가 있는 걸 보면은 이 뼈다귀가 걔를 유인하는 거겠죠? 그리고 일로 가는 순간 걔한테 걸려요. 빨간색 문을 열고 들어가야지 들어갈 수 있고요. 얘는 이렇게 도는 애인가 봐요. 빨간색 문을 열었는데 와서 여기다 던져주고 잡아준 다음, 자, 여기서 걸려주고요. 오케이. 얘 동선을 잘 보고 움직여야지 이렇게 통과할 수 있어요. 자, 여섯 번째 미션. 다양한 친구들이 복합적으로 나왔죠. 일직선으로 왔다 갔다 거리고. 근데 이건 뼈다귀 집으로 가는 순간 얘한테 잡히는 거 아닌가? 아, 여기서 걸린 다음에 뼈다귀를 이용해서 어쨌든 진행. 우선 일로 가서 얘를 잡지를 않으면은, 그러니까 일로 가서 얘를 잡지를 않으면은 이걸 먹을 수가 없어요. 죽으러 가는 길 같은데? 됐다. 지금 일로. 멍청이들. Briefcase를 잡으러 굳이 갈 필요가 없으면은 아까 그 파란색 경비병을 죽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메달을 3개 따는 거는 큰 문제가 없죠. 두 번을 플레이하면 돼요. 네 번째 스테이지 일곱 번째 미션부터는 총을 든 친구들이 나왔네요.
이리로 지나가면 걸리는 건가? 여기까지는 닿지 않아서 괜찮은 건가? 얘를 잡으러 들어가는 순간 바로 저격수한테 맞아서 죽겠죠? 서류 가방은 이쪽에 있고 나가야 되는 길은 이쪽에 있어요. 애매한데? 오, 아, 제가 먼저 가도 얘가 막아줘가지고 괜찮아요. 오케이. 얘를 잡고 이 친구를 일로 유인, 저격수 잡아주고 경비병 잡아주고 서류 가방 챙겨서 나가면 끝. 자, 8번 미션. 근데 이게 빨강색 옷을 입은 타겟을 죽이면 되는 미션이긴 한데 가끔은 이 빨강색 옷을 입은 애가 뭘 하는 애인지를 모를 때가 있어요. 이거 지금 밀수하는 애인가? 보물 같은 거를? 여기서 한 칸이라도 움직이는 순간 걔한테 걸리는데 최대한 빨리 도망쳐서 이쪽으로 들어간 다음에 자, 요거를 노려야겠다. 그렇지. 빨강색 열쇠 얻어주고 얘네는 이 주변만 돌고 있으니까. 그리고 캔이 있고 일로 한 칸만 끌어오면 되죠. 오케이. 그런 다음에 일로 가서 이거 분명히 전체 다 죽이는 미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도 죽이지 않거나.
메달을 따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할 필요는 없으니까 다행이다. 최대한 빠르게 해가지고 턴 수로 맞춰서 메달을 두 개를 얻었네요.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한 스테이지당 두 개의 메달씩만 얻어가면은 다음 스테이지를 해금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어요. 자, 아홉 번째 미션에 들어왔죠? 우선 이 미션은 파란색 경비병이 두 명이 있고요. 여기가 나가는 길이고, 스나이퍼 한 명, 스나이퍼의 진로를 막기 위한 장치로 보이는 노란색 경비병 한 명, 그리고 개 경비병 두 명, 서류 가방이 여기 놓여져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지금 몇 번째 도전을 하고 있는데 얘랑 얘랑 얘까지는 쉽게 처리가 가능한데 얘 마지막 이 경비병을 처리할 때 이 노란색 경비병하고 동선이 안 맞아가지고 처리를 못해요. 무조건 겹쳐가지고 제가 여기 왔을 때만 이 레이저가 막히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이 경비병을 처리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전략을 바꿔서 이 위치에다가 다른 장애물을 놔서 얘를 쉽게 처리할 수 있게 하는 새로운 작전으로 이 미션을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로 가서 얘한테 걸리면은 쫓아오거든요. 우선은 얘는 쉽게 없애줄 수 있죠. 그리고 얘한테 가서 새롭게 걸려요. 처리 이렇게 하고 서류 가방을 집으면은 아싸! 이렇게 얘가 처리가 가능해지죠. 그리고 여기서 얘를 처리하고 이렇게 처리를 한 다음에 하면은 끝! 네 번째 스테이지 아홉 번째 미션, 개를 죽이지 않고 가는 방법도 있지만 우선은 저는 최대한 빠르게 깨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근데 이런 방법으로밖에 깰 수가 없었어요. 자, 10번째 미션으로 넘어갑니다. 자, 10번째 미션. 스나이퍼가 하나, 둘, 셋. 노란색 애가 둘. 어차피 얘가 가면서 진로를 방해해주기 때문에, 그리고 이 스나이퍼를 없애고, 중요한 게 지금 서류 가방, 이 문 열쇠만 얻으면은 됐어. 자, 열쇠를 얻었고, 이 서류 가방을 얻으려면은 얘를 죽이면 되겠구나. 됐어. 어? 별로 필요가 없죠. 다 죽이고 갈 거 아니면. 자, 11번째 미션. 저 9번째 미션이 제일 어려웠던 것 같네요. 자, 여기 스나이퍼 총이 놓여져 있는데 보자. 우선 가장 죽여야 될 애는 얘예요. 그런데 이 총으로 죽일 수가 없죠. 오케이. 이거군요. 자, 이렇게 해서 얘를 일로 보낸 다음에 요걸 없애주면 끝. 얘는 여기서 왔다 갔다 거려야 되죠. 그리고 나는 일로 가서 두 명을 동시에 끝. 12번째 미션. 마찬가지로 근데 이거를 여기를 하면은 이것 때문에, 동상 때문에 이거 저격총이 막히나? 싫어. 그러네. 저격총이 막혀요. 오케이. 자, 나가는 길은 이쪽에 있고 일로 가는 순간 걔한테 걸린단 말이죠. 큰일 났다.
자, 다시. 확실히 이쪽은 처리를 해야 돼요. 그건 이쪽 확실히 처리를 해야 되고, 그리고 얘가 돌아서 올 테니까 걔한테 한번 걸려주고, 이렇게 하면은 통과. 아, 전부 다 죽이는 미션도 있었네. 자, 13번째 미션. 뭔가 되게 많아 보이는데? 야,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자, 애들이 엄청나게 많죠? 당황하지 않고 앞으로 벗어나도록 합니다. 멍청이들. 다 죽어. 그리고 여기다가 돌을 던져주면은 어우, 큰일 났다. 오케이, 됐어, 됐어. 자, 얘를 없애고 여기다 던져주면 얘도 오겠죠? 어차피 쏴도 막히기 때문에. 자, 이제 네 번째 스테이지도 거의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어요. 14번째 미션.
빨강색 열쇠가 여기 있고요. 저격총이 하나가 있고 뼈다귀가 여기 있고요. 어디로 나가야 돼? 문 열면은 저격수가 절 보내요. 나가는 길이 명확하게 나와 있진 않은데 우선 문은 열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가서 저격수를 열기 전에 우선 필요 없는 개부터 없애고 다음에 저격수를 열어주고 여기가 나가는 길이죠. 하고 가고 간 후에 이렇게 하면은 끝! 자, 마지막 15번째 미션. 뭔가 암거래하고 있는 둘이죠. 이 녀석들을 죽여야 되는 미션이고, 서류 가방, 저격총 2개, 하나는 얘를 잡는 데 쓸 수 있죠. 그리고 빨강색 문이 막혀 있습니다. 미치지 않은 이상 이 문을 열지 못하면은 얘를 뚫고서는 저격총을 집을 수가 없어서 우선은 이 문을 여는 게 필수예요. 여기에 지금 열쇠가 있거든요. 여기까지 가는 게 우선 목표. 빨강색 열쇠를 집는 걸 목표로 하고 출발을 해야 되는데 얘가 이렇게 도는 것 같고요. 얘가 왔다 갔다 거리면서 이쪽을 방어를 하고 있죠. 이렇게 가면 오케이. 없애고 이렇게 하면 없애고 됐다. 자, 좀 쓸모없는 애들은 많이 없앴죠.
둘이 겹치기 때문에 한 녀석만 있어도 상관이 없어요. 이 개를 이렇게 해서 먹어주고, 에라 모르겠다. 자, 없애주고 이걸로 없애주고 끝내면, 자, 여기는 저밖에 안 남죠. 천천히 서류 가방 챙겨준 다음에 남은 저격총으로 잘 가요. 자, 네 번째 스테이지 마치고 비행기를 타고 다섯 번째 미션 Curtains Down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